십과 십오의 공배수를 공배수 중에 백보다 작은 수를 모두 구하는 문제입니다.
음,
그걸 일단 십과 십오로 나눠야 하면 오로 이와 삼으로 나누면 됩니다.
음, 음, 음.
그리고 요것을 다 곱하면 얘도 십, 얘 곱하기 삼십. 따라서 삼십도 그러면 공배수니까 삼십의 배수인 삼십, 육십, 구십, 백이십은 백보다 크기 때문에 답이 안 됩니다. 그래서 따라서 정답은 삼십과 육십과 구십입니다.
좋았어요? 음,
자, 그리고 육 번은 터미널에서 동, 동관으로 가는 버스가 팔 분 간격으로 출발하면 간격으로 출발한다.
음,
첫 차가 오전 아홉 시 반에 출발했다면 오전 열 시 버스는 모두 몇 분 출발할까? 그러면은 일단은 삼십과 삼십의 팔이 총 나누면은 팔십, 삼십 나누기 팔,
음, 음,
삼하고 육이 됩니다.
음,
그러면 따라서 세 번에 한번 들어가고 얘는 취급을 안 하니까 그러면 일단 세 번은 무조건 들어가고, 그리고 얘도 이제 첫 차가 그러면은 뭐 열 시까지 모두 몇 번 출발했어.
음, 음, 음.
그러면은 얘까지 포함해서 총 삼 더하기 일이 되니까 답은 사. 정답은 사.